그 사람들하고 그, 그 대표들 하는 거를 이제 보고 이제 밑에 직원도 보려고 이제 들어갔어요. 가서 이제 뭐 이, 삼 일 정도를 하는데 제가 조금 요즘에 뭘 하는 게 조금 많아져서 근데 이게 그 대표 공부 뭐 직원들도 되게 중요하지만 일단 기본이 내가 할 줄을 이제 삼십 퍼센트를 내가 할 줄 알아야 되니까 꽉 채운 삼십 퍼센트를 할 줄 알아야 되는데 제가 실력이 이제 자격증을 따는 거 연습을 하는데 이게 실력이 그렇게 안 붙는 거예요. 그 자격증 딴 만큼의 덜을. 그래서 저는 이제 아 이거를 연습을 해서 그게 이제 신이 그게 동참을 안 해서 그런 건가? 아니면 진짜 실전에 들어가면 이건가? 이게 삼십 퍼센트를 꽉 채워, 멘토님 무조건 그 실력도 삼십 퍼센트가 있어야 된다는데 이 삼십 퍼센트를 꽉 채우라 하면 어느 정도를 꽉 채워야 되는지 저도 약간 내가 지금 대표 공부를 하고 직원 공부를 하러 갔는데 이거를 함으로써 좀 피곤해지고 하니까 내 실력도 채워야 되는데 이게 저는 조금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. 이게 삼십 퍼센트를 꽉 채워야지 이게 기본인 건데 이걸 내가 못하고 있어서 실력이 안 느는 건가? 이게 좀 뭐가 먼저를 해야 되는지 내가 지금 그러면 대표 공부를 하고 그거를 하러 갔는데 몸이 힘들어지고 하면 이걸 좀 줄고 내 거 실력을 더 채워야 되는지 그걸 좀 더 여쭙고 싶어서 지금 그게 조금 고민이에요.
음, 그러니까 아까 내가 하는 거 똑같은 거죠. 지금 내가 어떤 뭐 원력이 나오는 게 아니고 나중에 가게를 오픈했을 때, 오픈했을 때 내가 명분과 이념을 가지고 내 실력만큼 정확하게 내가 어떻게 돼 신이 내려온다 했잖아요.
음, 음,
멘토가 그걸 길문을 열어준다 했잖아.
아,
도반이도 마찬가지고.
그런 거죠.
지금은 그렇게 내가 아직 가게를 펼치지 않기 때문에 그 원력까지 쓸 필요가 없는 거예요. 그냥 연습해가지고 내가 좀 뭐 얼굴 마사지를 한다든지 사람 몸 마사지 한다든지 조금씩 삼십 퍼센트 내에서 이렇게 만지는 거죠. 만지고 요 정도만 하면 충분해요. 충분하고 가게를 오픈했을 때 내가 대표됐잖아요. 그럼 뭔가 명분과 이념이 있을 거잖아. 이제 명분은 조금 낮은 단계니까 이제 이념이 나오겠죠. 내가 삼십 퍼센트라 정확하게 이 사회 국민을 위해서 내가 어떻게 활동을 좀 해야 되겠다. 그럼 이념이 분명히 있는 거죠. 이념이 있으면 뭐가 되냐면 정확하게 창업자가 되는 거예요. 창업자가 되면 신들이 나를 쓰는 게 달라요.
음, 네, 네, 맞아.
아, 그렇지 않나요? 어, 그래서 이념을 얘기하는 거야. 내가 가게를 오픈할 때는 네가 어떤 이념을 가지고 정확히 하느냐 동참하고 다 달라지죠. 삼십 퍼센트 이념을 가지고 내가 뭔가 오픈을 좀 했다. 그럼 정확하게 뭐냐면 창업자가 되니까 아무리 조그만 가게를 하더라도 창업자예요. 창업자란 말은 우리 옛날에 기업을 창업한다잖아요. 그럼 창업자는 아직까지 나온 적이 없어. 정확하게 후천시대에 나오거든. 그래서 크다고 뭐 기업을 창업한 거고 작다 구멍가게 했다 해서 기업을 창업 안 한 게 아니고 크고 작은 것은 상관이 없고 내 이념이 바로 창업자가 되는 거예요. 그럼 내가 일대 창업자가 되는 거라. 일대 창업자가 되면은 신들이 내려서는 게 달라요.
그럼 그때 뭐라냐면 내가 조금 만지면 되잖아요. <laughs> 조금 삼십 퍼센트 맞으면 나머지는 전부 다 누가 하냐면 신들이 또 삼십 퍼센트 작용해요. 누워있는데 내가 생으로 만지면요 감이 없어요. 감이 없어가지고 이 사람이 별로 못 느껴. 이거 만지나? 이거 잘못 온 거 아이가 이거? 왜 이렇지? 느낌이 없어요. 근데 내가 삼십 퍼센트 딱 만지고 있는데 신들이 딱 내려서 딱 작용하잖아요. 그럼 어떤 원력을 가지고 가냐에 따라 다 다른데 신이 딱 와가지고 작용하더라도 내 몸에 딱 돋기 때문에 어떤 일이 발생하냐 벌써 열이 나요. 따뜻하고 기분이 좋고 이 자체도 틀리다니까. 그러면서 몸이 막 회복이 되는 거예요. 얼마씩? 삼십 퍼센트씩 막 나사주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럼 삼십 퍼센트 나사주면요 내가 만진 게 삼십 퍼센트잖아요. 근데 신이 도와준 게 또 삼십 퍼센트잖아. 플러스 몇 프로예요? 육십, 칠십 퍼센트 되잖아요. 맞죠? 그러면은 이 사람은 집에 가보면요 기분이 너무 좋은 거라. 와, 다른 마사지하고 다르게 저기만 갔다 오면 너무 좋다고 몸이 가볍고 혈이 막 돌아가요. 그럼 다음에 생각나요? 안 나요? 또 나요. 그 자꾸 나 가까워지는 거야. 가까워지면서 나중에 뭐 전해주면 돼요? 법 주면 돼. 이 사람 지금 영혼의 질량이 모자라서 힘든 거거든요. 근데 내가 이 도수를 갖다가 계속 신들의 원력을 계속 요것만 써먹고 있으면은 요건 방편이잖아요. 그럼 나중에 되면 네가 안 될 때가 있거든. 그러면 내가 신들의 원력을 안 쓰더라도 이 사람이 스스로 어떻게 에너지를 순환시키려면 어떻게 하면 돼요? 내 영혼의 질량을 채우면 되는 거라. 그럼 또, 그럼 신들이 또 같이 돌아주죠. 그러면 이제 에너지 백이에요. 그럼 내 몸이 막 치료가 되기 시작하는 거지. 이렇게 쓰는 거예요. 그러면 나는 조금 삼십 퍼센트밖에 안 했는데 신들이 삼십 퍼센트 플러스 시켜주고 에너지가 막 돌아가다 보니까 집에 가면요 안 올 수가 없어요. 막 생각나요. 근데 이 원력이 없는 사람들은 어떻게 만져야 돼요? 쇠가 빠지 만져야 되고, 요새 그러대 왜 태국 마사지를 해가지고 위에 올라가지고 이걸로 막 쪼사보고 막 누르고 막 이것도 안 되고 위에서 발 밟고 막 중국 가면 그죠? 발 위에 타고. 그거 왜 그런 거예요? 원력이 없다. 원력이 없으면요 생으로 억지로 다 해야 되는 거야. 그럼 이 사람이 좋느냐? 가고 나면요 몸살 나 있어요. 에너지가 돌아간 게 아니라. 그럼 다음에 가고 싶어요? 안 가요. 우리도 중국에 있을 때 한번 마사지 받아봤잖아요. 어떻게 해요? 막 그냥 고통을 줘요. 막 누르고 뭐. 그거는 생으로 억지로 하는 거거든. 그거는 신의 원력이 아니에요. 근데 신의 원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내 말 한마디로 알잖아요. 축원할 줄. 내가 이렇게 이렇게 내가 살필 테니까 나머지는 우리 신들에서도 좀 도움을 좀 주시라고 이렇게 딱 한마디 해놓으면요 그렇게 해요. 그러다 나중에 법까지 들어간다? 강의 듣고 온다? 강의 듣고 오면요 에너지 더 들어가요. 에너지 막 주거든. 그럼 법의 에너지하고 신들의 에너지하고 내 에너지가 같이 플러스 되다 보니까 전부 다 완성이 되죠. 그럼 몸이 아플까요? 안 아파요.
그래서 이 가게는 항상 손이 벅차는 거라. 왜? 창업자거든요. 나는 기업을 창업한 거라. 사람들이 기업하면은 뭐 엄청나게 저 삼성이라든지 뭐 현대 엘지에 대지만이 기업이라 할 수 있는 거지. 기업, 구멍가게는 구멍가게라거든. 아니에요. 저 구멍가게라도 이념이 살아있으면요. 저 사람 뭐냐면 창업주야. 일대 창업자다 이 말이죠. 창업자들은 이념이 있는 사람들을 말하거든요. 사람이 항상 와요. 창업자한테는. 왜? 자연이 전부 다 천기를 내려서기 때문에 여기에 인연이 끊이질 않아요. 하나님 직접 어떻게 돼? 살핀다 이 말이에요. 그럼 그게 나아요? 아니면 생으로 그냥 뭐 하는 게 나아요? 그 지금 느낌이 그랬잖아요. 지금. 지금은 뭐야? 하는데 별로 맹숭맹숭하게. 지금 연습하는 단계거든요. 연습하는 단계인데 도인도사 내렸으면 어떻게 돼요? <laughs> 안 맞잖아, 뭔가가.
어, 연습을 하면 조금 이게, 이게 약간 잡히고 이러는데 안 돼서 딱 어느 순간에 하면서 아 그러니까 이게 힘을 내가 연습 중이니까 어, 당연히 그렇겠지 하는데 연습을 하면 보통 사람들은 뭐 실력이 좀 늘고 하는데 저는 <laughs> 계속
아, 우리 도반님은 내가 그랬잖아요. 그런 신장가가 아니거든요. 그 옛날에 내가 뭐라고 얘기했어요? 살짝 하더라도 미소만 탁 띄면서 이쁘게 말하고 이 사람이 말하면 잘 들어주면요.
네.
그게 에너지 돌리는 거라. 어떤 사람 신장가들은요. 우리 동생분들 좀 신장가잖아요. 그러면 힘이 들어가거든요. 제대로 들어가는 거야. 이러면 이렇게 하면 되는데 나는 그 과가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만져야 돼요? 부드럽게 만져주면서 그래도 신들이 다 작업해요. 에너지 다 돌아가고 부드럽게 만져주면서 미소만 살짝 띄고 이 사람이 하는 말이 있으면 말 잘 들어주고요. 아이고 그러셨냐고 그런 일 있었냐고 아이고 그러냐고 이렇게 하잖아요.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만져 에너지 돌아가는데 나는 뭐냐면 오행 이쁨을 갖추고 있거든요. 이게 엄청난 에너지라. 천기 중에 최고 천기가 뭐냐면 스스로 이쁜 거라. 이 에너지는요 상대가 봤을 때 에너지가 그냥 막 발산이 돼. 특히 남자 손님 왔잖아요. 그럼 뿅 가는 거야. 뭐 세게 눌린 것도 아닌데 그냥 미소 짓고 그냥 얘기만 잘 들어주고 그냥 이렇게 살짝 살짝 말해주는데요. 가면 뭐냐면 너무 좋다 하거든. 아니 천기를 자연한테 받았는데 뭘 자꾸 생으로 뭘, 뭘 편하게 뭐 하려고 그래 이렇게. 그과가 아니거든요.
맞습니다. 저희 업은 이제 말을 에너지를 잘 해서 잘 되는 진짜 하는 사람이나 이제 마사지 진짜 실력으로 이렇게 잘 하는 사람이나 이제 이 둘 중에 한 가지만 잘하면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.
어, 그렇죠. 재주가 천 가지가 있다. 그게 일천마일 하잖아요. 일천 가지를 재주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. 그러면은 우리 도바님 재주는 신장가가 아니기 때문에 무슨 재주냐면 그냥 재주를 타고 나서 하, 기가 막히지.
재주를 타고난다는 게 뭐냐면 나는 다르게 뭐 한 것도 없는데 가만히 그냥 꺼다 놔 보내처럼 이렇게 가만히 앉으면서 웃고 있었는데 뭐가 뿜어 나오느냐? 아름다움이 뿜어 나오는 거야. 그 멘토 사진 넣어놨을 때 뭐 티가 묻었다며 뭐, 기, 뭐 김? 잘생김? 이렇게 똑같은 거예요. 어떤 사람은 재주를 갖다 두 개 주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재주를 갖다 오행 하나만 주는 사람이 있고 연예인들 봤잖아요. 막 비티에스 이런 사람들 재주 뭐 줬대요? 오행 플러스 뭐냐면 재주 따가 춤추는 노래하는 몇 가지 준 거예요? 두 개 준 거야. 오행을 두 개를 주고 재주를 두 개를 줬는데 이 사람이 빛이 안 날까? 빛이 안 날 수가 없어요. 근데 어떤 사람은 다른 걸 좀 춤추고 노래하고 다른 거 뭐 막 좀 기술적인 능력이 좀 부족한데 오행을 타고난 사람들이 있거든요. 이 사람은 좀 분명히 어떻게 돼? 어느 정도 빛을 분명히 보는 거예요. 그게. 이 자체가 뭐냐면 이쁘고 잘생긴 게 뭐냐면 천기예요. 만약 우리 도반님한테 크게 뭐 이제 뭐 비티에스처럼 그런 외모를 줬다. 그럼 또 어떻게 될까요? 다른 재주에다가. 그럼 몇 개의 재주가? 두 개 되잖아요. 그럼 내, 그러니까 내가 어떤 소질을 내가 가지고 있는지 정확히 알아야지. 나는 다른 사람처럼 이렇게 막 기술을 개발하는 게 아니고 기술로서 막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정확하게 어떻게 돼? 아름다움만 뽐내면 된다. 에너지 중에 최고 에너지가 바로 뭐냐면요. 이 아름다운 에너지예요. 매력적인 에너지를 발산하는 게 상대한테 에너지를 그냥, 그냥 어떻게 돼? 쳐다만 봐도 그런 말 있잖아요. 왜? 어느 직장에 가면 그런 사람 있잖아요. 왜? 너는 직장에 꽃이다 이러면서 얘 말도 못하고 아무도 못하는데 뭐야? 얼굴만 이쁜 거야. 근데 회식 자리에 얘가 안 가면 안 돼. 에너지가 안 돌아가거든. 꼭 있어야 되는 거야. 왜 그런 거예요? 그 자체가 에너지라. 그래서 전부 다 천 가지 전부 다 재주를 다 가지고 태어났는데 약도도 뭐래? 천 가지 있다 했잖아요. 수천 가지 전부 다 약도가 있고 전부 다 내가 전부 다 오행가라든지 어떤 재주 기술 전부 다 다른데 자꾸 다른 걸 보고 하려고 그래. 마사지하면 뭐 생각나요? 제대로 눌리는 거, 기술 발휘하는 거. 그 난 그게 아니라니까. 살짝 살짝 만지고, 요, 그죠? 아름다움만 탁 뽐내고 있으면 상대 말하고 잘 섞고 말만 잘 들어주고 있으면요. 벌써 에너지는 다 소화한대. 그리고 내가 힘이 부족하면 나머지 누가 만져주면 돼요? 신들이 작용해주면 돼. 그럼 어느 게 나아요? 쇠가 빠지 막 눌리서 만져서 나 하는 게 나아요? 그러면 가만히 이렇게 대화 소통하는 게 나아요?
소통하는
그 다, 재주가 다르잖아요, 그래. 근데 나는 지금 더 욕심 가지거든. 기술까지 가져가려고.
선생님 얼굴 조금만 하려고. 몸을 만지는 게 아니고 얼굴만.
그럼 그렇게 하게 돼 있어, 원래. 몸은 못 만져.
그러니까.
몸을 만질 수 있는 그 신장가가 아니라니까. 딱 둘이 딱 봐봐요. 비교해봐요. 누가, 누가 집 신장가예요? 그렇죠? 동생이 얼굴 마사지 할까요? 아, 사모님 땡겨주고 이래 할까? 이래, 이래 안 된다니까. 땡기면 제대로 땡기기 때문에 목 빠져요.
그죠? 뭐 동생분이 신장 가기 때문에 탁탁 눌리는 걸 이렇게 탁 압을 때 압이 들어가가지고, 그죠? 그리고 신장들이 다 와 있으니까, 그런 압을 탁탁 해가지고 딱 혈을 다 막힌 데 풀어주는 거야. 혈 막힌 데 힘들이 탁 잡아 풀어줘도요, 에너지가 막 돌아가지. 근데 육신의 에너지가 돌아갔는데, 멘토 항상 하는 말은 네 영혼의 에너지 어떻게 돌릴래? 내 몸을 만지는 것은, 그죠? 전부 다 오감을 다 살려놓는 거거든요. 그럼 오감을 다 살려놨으면 네 영혼이 필요한 새로운 에너지가 들어올 준비를 좀 하는 거라. 근데 전부 다 몸만 만지고 하니까 다음 날 되면 아파요, 안 아파요? 며칠 안 가요. 왜? 네 영혼이 깝깝하거든. 다음 사람 만나면 뭐 부부간이든 자식간이든 전부 다 부딪히거든. 그러면 어떻게 에너지가 다시 뭉쳐서 와. 일주일 뒤에 되면 어떻게 돼요? 정확하게 뭉쳐서 와. 왜? 네 영혼이 혈이 뭉쳤다. 내가 상대한테 탁한 말 한마디 들었잖아요. 그럼 이거 소화 못 시키면요, 질량이 부족해서. 그러면 내 어디 있냐면은 전부 다 내 영혼에서 돌고 있어요. 이 에너지가. 남편이 나한테 좀 속상한 말 한마디 했네. 자식이 나한테 뭐, 하, 엄마가 나한테 해준 게 뭐 있어요? 하면서 한마디 더 쏘았어. 그러면 엄마가 나한테 해준 게 뭐 있어요? 에너지 들었잖아요. 그럼 엄마가 이거 소화시킬 수 있는 힘이 안 되면요, 요게 내 영혼에서 맴돌고 있어. 이게 뭐냐면 전체 혈을 다 막아보는 거야. 육신을 만지는 것은 뭐냐면 내가 새로운 에너지를 받아주를 지금 못 푸는 거예요. 지금 오, 오감을 지금 자극해가지고 오감을 다 열어놓는 거라. 그래서 다 혈을 다 풀어놨을 때, 몸을 좋게 만들었을 때 내 영혼이 들어야 될 뭐가 들어와야 되거든. 그게 바로 뭐냐면 지식이라는 에너지죠. 근데 전부 다 몸만 다 만지고 운동만 열심히 하고 몸수련하고 운동하고 좀 돼가지고 전부 다 몸 풀어가지고 전부 다 새로운 에너지 이렇게 뭐 어떻게 돼? 강의를 안 듣는 거예요. 강의 안 들으면요, 절대 임시방편밖에 안 된다. 그래서 내가 마사지 샵을 하더라도 이 사람들한테 뭘 줘야 되는 거예요? 몸을 풀어주면서 몸을 좀 나사주면서 오감을 다 열어놓고 새로운 에너지를 받아들일 준비를 해줘야 되는데, 그게 바로 뭐냐면 정확하게 뭐냐면 강의, 특히 법강의. 그죠? 진료에서 교육을 받게 되면요, 내 영혼이 살아 숨쉬기 시작하거든. 그 내 영혼이 충만하면요, 모든 걸 전부 다 소화 처리할 수 있기 때문에 내 에너지가 막힘이 없다. 육신은 아무리 잘 만져도요, 삼십 퍼센트래요. 내 영혼은 칠십 퍼센트 신량이기 때문에 이 강의를 들어야지만 내 영혼이 삼 대 칠로 정확하게 맞아떨어지는 거예요. 근데 내가 몸프로가 다 해결하려고? 응, 응.
아니, 몸은 아예 할 생각을 안 했죠. 저도
그렇죠.
얼굴만, 그래서 계속 얼굴만 해야죠.
그렇죠. 얼굴, 내가 왜 지금 얼굴을 만지는지 정확히 알아야 돼요. 얼굴을 지금 왜냐하면 나한테 지금 얼굴 맡기러 온 사람들이 지금 뭐냐면 깝깝하고 힘든 사람들이거든요. 깝깝하고 힘들어가지고 뭐에 영향을 받냐면 땅의 중력의 영향을 정확히 받아요. 영혼이 육천육 개를 땡겨주는 힘이 없어가지고 전부 다 밑에서 땡기는 중력의 힘이 있거든요. 전부 다 지구에는. 이 밑에 마그마가 있기 때문에. 그럼 다 쫙 땡기면 육신이 전부 다 뭐냐면 물질이잖아요. 그럼 땡기면 뭐냐면 축 처져. 축 처지면요, 축 처지기 때문에 이거 땡겨주는 그 역할을 하는 거거든. 왜 그런 거예요? 영혼의 질이 부족하다. 깝깝하다. 그럼 이 사람을 진짜 치료하는 게 바로 뭐예요? 얼굴 땡기는 거는 또 좀 있으면 일주일 지나면 다시 축 내려가요. 근데 이 사람이 영혼을 살려주면요, 어떻게 될까요?
영혼, 육, 육신이 어떻게 돼? 안 처져요. 왜? 딱 잡아주거든요. 육천육혈이 육신을 갖다 혈을 딱 잡아주기 때문에 밑에서는 땡기고 있는데 이게 꼼짝도 안 해요. 그래서 단단한 거라. 그 옛날 연예인들 봤잖아요. 그렇게 뭐 이쁘고 잘났는데 나중에 나이가 어떻게 돼? 전부 다 추하게 늙잖아요. 쭉 늘어져 있는 거라. 그리고 나중에 보니까 어, 얼굴이 이상한데? 옛날 얼굴이 아닌데? 왜? 중력의 영향을 정확하게 받고 있다. 그게 무슨 말이냐면 내 영혼의 질량이 많이 모자라다고 알려주는 거예요. 그래서 근본적인 치료는 뭐냐면 내 영혼의 질량을 좋게 만드는 게 근본적인 치료다라고 아시면 되는 거지. 아무리 천없는 내가 약수, 약도가 있고 몸을 만질 수 있는 힘이 있더라도 전부 다 이건 뭐냐면 임시방편으로 내가 하는 거지. 일주일 지나고 보름 지나면 정확하게 어떻게 돼? 제자리 돌아온다. 근데 멘토는 임시방편을 하대요? 아니면 법을 주대요? 법을 주잖아요. 사람한테 필요한 전부 다 양식을 주는 거거든. 그럼 내 영혼이 막 살아나요. 꿈틀댄다니까. 그러니까 모든 몸수련과 운동이라든지 몸을 만질 수 있는 모든 일하는 사람들은 전부 다 뭘 지금 하기 위해서 하느냐. 새로운 에너지를 받아들이기 위해서 내 오감을 지금 어떻게 돼? 다 열어놓는 작업을 하는 거야. 쉽게 말하면 워밍업 한다라고 보시면 정확한 거라. 근데 이게 답이 뭐냐 어떻게 돼? 전부 다 몸을 만지고 운동해가 전부 다, 다 이렇게 수련, 몸수련을 다 풀라는데 절대 삼십 퍼센트 이상 안 풀리게끔 돼 있어요. 요거 엄청나게 중요한 거죠. 왜? 전 세계가 전부 다 무슨 바람 들었어요? 전부 다 운동바람 불었잖아. 열심히 뛰는 사람, 수영하는 사람, 띠박질하는 사람, 아니면 테니스 하는 사람, 아니면 뭐 필라테스 요가하는 사람 전부 다 뭐 하는 거예요?
필라테스, 요가.
지금 몸 푸는 작업하는 거예요. 뭐 하는 거예요? 전부 다 내 오감을 전부 다 살리라 가지고 새로운 에너지를 받아들일 준비하는데 그 새로운 에너지를 내 육신이 받는 게 아니고 내 영혼이 받아들인다. 그럼 내 영혼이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뭘 지금 들어야 되는 거예요? 영혼이 먹어야 될 것은 비물질 에너지, 지식 말고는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걸 갖다 같이 삼 대 칠로 맞췄을 때 내 몸은 완벽해진다.